You make me feel so high, I'm so crazy. 너가 나를 본 순간.
Let's go! <laughs>
갑자기?
예. 안녕하세요.
밖에 바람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니야?
히테. 네. 안녕하십니까. 히테텍
<laughs> 아, 뭐야!
남스입니다.
이거 뭐 하는 건데? 왜 찍는 거야 갑자기?
아, 우리 지금 진짜 간만에 우리 합작 한번 만들고 있잖아. 합작품.
<laughs>
협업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.
그럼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줘, 니가.
아, 오늘 우리의 성웅이시죠. 1592년 때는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하고 우리 잠깐만 이거 안 할게요.
<laughs> 아니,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디를, 뭐야, 그러니까 뭐를 하러 어디를 가는지 딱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되지.
<laughs> 아무튼 오늘 우리 명랑 핫도그라고 요즘에 굉장히 핫한 핫도그가 있어요. 거기서 공모전을 갑자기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둘이서 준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
공모전이에요!
장소는 충주인데 지금 내비를 안 찍었어. <laughs> 내비 좀 찍어주세요, 남쓰님. 아, 먼저 다이소 먼저 가는 거예요?
아, 맞아. 다이소 먼저 가요.
아, 우리 소품이
아, 그럼 충주 다이소 가자. 뭐하러 다이소 갔다가.
그래. 아, 제가 원래 소품으로 삼각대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 진짜 조그만 거 하나 안 갖고 와가지고 못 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삼각대 대신해서 의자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. 그럼 뭐 가는 김에 간단하게 뭐 지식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임진왜란이 몇 년이에요?
잠깐만, 이것만 하고. 뭐라고?
임진왜란이 몇 년이에요? 임진왜란.
임진왜란?
네네.
잠깐만. 통행료 없는 데로 갈게.
통일 없는 거. 국도로 가죠, 국도로.
임진왜란은 1592년도죠.
안내를 시작합니다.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12시 2분입니다.
아, 진짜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? 왠지 알아? 저 어떻게 외운지 알게. 방금 거 히테씨 거 들어서, 히테택시 들어서 아니라.
300m 앞 동막교차로 분기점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92년생이잖아요. 그래서 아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내비가 너무 시끄러운데요.
<laughs> 뭐.
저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, 우리가 이러면 안 된다. 1592.
아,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.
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.
이거 설민석 씨 그거 아니에요?
그래서 안녕하세요, 설민석.
<laughs>
그래서 저는 임진왜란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알아야 될 상식입니다.
아, 진짜요?
네. 3.1운동이 언제 일어났어요?
1919년, 1919년.
<laughs> 뭐 19년?
한국사 달인입니다, 저.
아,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제가 나라에 신고하겠습니다. 한국사 몇 점 맞았죠?
100점이요. 네.
100점인데 지금 3.1절을 1919년?
1919년. 네.
아, 이거 진짜 한국사 이거.
아, 인터넷 쳐보세요, 진짜. 아, 1919년이고 1920년부터 문화통치가 들어갔습니다.
아유.
아, 친구 뭐 <laughs> 알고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?
아, 저는 알고 있죠.
1919년 맞습니다. 1919.
여러분 맞습니다. 3.1절은
무슨 1300. <laughs>
1919년도에 일어났죠.
그렇죠.
1919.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.
그럼 몇 월 며칠이에요? 3.1절이.
3월 1일이요. 아, 당연한 걸. 아무튼 여러분들 3.1절 잊지 마세요.
오늘 3.1절에 이순신 장군님 그 컨셉으로 영상 찍으러 갑니다. 뭔가 의미가 있네요.
어디로 가죠?
충주요.
Go!
충주 연수동 명랑 핫도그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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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Out of control, yeah. I feel so energetic. 내 심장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너를 지켜줄게. 사라지지 않게. 한순간의 작은 약속들은 아냐. 이제 말해 내게 baby, You tell me how to feel. Oh, 1, 2, 3 and 4. 네 옆에 딴 놈들이 것을 좀 Who am I? 오직 너말 지킨 킬러. 말 그대로 난 좀 죽여줘 yeah. Oh, 너 품에 안고 비상해. 걱정은 버려 지하에. 뭐를 하든 간에 하나라는 수식어 맴돌 거야 나의 귓가에. Make me feel so high. 미치겠어. 날 멈출 순 없어. Oh, oh, oh. You make me feel so high. I'm so crazy. 너가 나를 본 순간 막 끌려도 날 당겨줘 baby. I feel so energetic.
Energetic baby.
오늘 밤들이 out of control, yeah. I feel so energetic.
에크 에크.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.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말이다.
지랄 좀 하지 마, 지랄 좀. 잠깐만, 너 가만 있어, 잠깐만.
아니야? 이렇게 같이
안 되는 거 찍어야 되니까.
오케이 오케이
네 패딩 입는다.
오케이. 이순신 장군복까지 빌리고.
네가 제일 신난 것 같아.
아, 일단 우리 뭔가 승산이 보이니까 이 정도의 투자.
<laughs> 무슨 승산이야.
<laughs> 아니, 무조건 1등 한다는 생각을 해야죠.
아니, 저는 말씀드리면 저는 어느 대회든 간에 1등 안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것만 알고 계셔주세요.
잠깐, 게레어즈에서 몇 등 했지, 형아?
게레오즈.
<laughs> 게레어즈 우리.
뭐, 거기 뭐 공모전 있었나?
<laughs> 아, 우리 내가 우리들의 우상이니까 1등 아니야?
아, 무슨 소리야.
이순신 장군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이제 12척의 배로 우리 국민들을 지켰는데 명량 핫도그 이제 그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 배를 만드는 걸 이렇게 멋있게 보여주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핫도그를 이렇게 여기저기 소스 뿌리는 걸 좀 슬로우.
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.
숫자가 뭐야?
굶주린 백성들을 위해서 전군 출정하라! 촬영 다 끝내고 제 차 찾으러 가고 있는데 남쓰가 길을 잘못 알아가지고
야, 네가 잘못한 거잖아. 오해하지 마.
진짜 손가락 잘릴 것 같아요.